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로이입니다. 이 영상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본 엑스알피 영상 중에서 단연코 가장 중요한 영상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이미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든 아니면 매수를 고민하고 있든 이 영상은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엑스알피의 미래를 예측하기 훨씬 더 쉬워졌기 때문입니다. 영상 후반에 다음 폭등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엑스알피가 다섯 자릿수 가격에 도달하려면 최소 십 년, 길면 이십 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시가총액 승수 효과 때문입니다. 먼저 기본적인 계산부터 해보죠. 엑스알피가 개당 일만 달러가 되려면 유통량 오백팔십억 개 기준으로 약 오백팔십조 달러의 시가총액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이 숫자만 보면 이건 말도 안 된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본 어떤 영상이 제 시가총액에 대한 사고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고방식을 여러분께도 그대로 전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먼저 승수효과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개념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 기반의 계산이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엑스알피의 미래 시가총액이 현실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엑스알피가 영 점 오 달러 근처에서 헤매고 있을 때는 사실 기술적 분석을 할 것도 많지 않았습니다. 변동성도 거의 없었고 차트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죠. 그런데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제가 집중해서 보기 시작한 것이 바로 오더북과 자금 유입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이 시가총액 승수효과입니다. 엑스알피는 상승 구간에서 오십 배에서 이백 배 수준의 승수효과를 보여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하락 구간에서는 심지어 오백 배, 구백 배까지에 가까운 승수효과가 나타난 경우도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엑스알피에 실제로 십억 달러가 유입되었다면 시가총액은 십억이 아니라 오백억, 천억 달러 이상으로도 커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일 대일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전히 주식시장의 시가총액 개념으로 암호화폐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주식이 아니라 기술이자 네트워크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은 주식시장보다 훨씬 유동성이 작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더 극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삼십 달러 엑스알피는 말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욕까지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제이피모건이 예측한 수치를 하나 보죠. 제이피모건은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 첫 해에만 사십억에서 팔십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건 제 의견이 아니라 제이피모건의 공식 전망입니다. 저는 이 중 상단인 팔십억 달러를 기준으로 계산해봤고 여기에 이백 배 승수 효과를 적용했습니다. 그 결과 시가총액 증가분은 무려 일 점 칠조 달러입니다. 만약 그 시점에 엑스알피의 기존 시가총액이 수천억 달러 수준이라면 단숨에 이조 달러 시가총액에 근접하게 됩니다. 유통량 오백팔십억 개 기준으로 계산하면 일 엑스알피가 삼십 달러가 되는 가격입니다. 즉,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자금 유입으로도 엄청난 가격 도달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만약 엑스알피가 스위프트 결제, 파생상품, 글로벌 유동성 시장의 일부만 가져와도 이런 가격은 충분히 현실적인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여기에 이티에프 자금까지 유입이 더해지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고가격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 동안 원화 기준으로 삼천 원의 엑스알피가 십 퍼센트 올라서 삼천삼백 원이 됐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엑스알피의 거래대금은 평균 오천억에서 일조 원 정도가 요즘 평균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은 거래대금인 일조 원이 증가한 게 아니라 백칠십조 원의 십 퍼센트인 십칠조 원이 실제로 증가하게 됩니다. 즉 열일곱 배의 시가총액 승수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승수 효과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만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추후에 커질 시장 규모를 생각해보면 엑스알피가 세 자릿수, 네 자릿수가 되는 건 결코 헛된 희망이 아닙니다. 파생상품, 부동산, 국채 토큰화, 글로벌 부채 시장을 생각해보면 일조 달러는 결코 터무니없는 숫자가 아닙니다. 전세계 공공시장 규모가 약 일 점 사경 달러라면 일조 달러는 정말 일부에 불과합니다. 승수 효과는 고정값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오십 배에서 오백 배 이상까지도 변동합니다. 실제로 관측된 범위는 약 오십 배에서 최대 오백팔십구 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숫자를 단정할 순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실제 자금 유입으로도 엄청난 시가총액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 더 넓혀보겠습니다. 리플이 최근 추진 중인 엑스알피 이브이엠 sidechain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엑스알피 원장은 기본적으로 빠른 결제와 가치 이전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하지만 더 복잡한 금융상품, 특히 파생상품 같은 영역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엑셀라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엑스알피 레저 mainnet에서는 토큰화와 거래를 처리하고 고급 금융 로직은 이브이엠 sidechain에서 처리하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모든 걸 의식하지 않아도 되고 지갑을 옮길 필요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최고의 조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실제로 전세계 파생상품 시장 규모는 일경 달러를 훌쩍 넘습니다. 이 중에서 단 오조, 십조, 이십조 달러만 엑스알피 원장으로 들어와도 어떻게 될까요? 보수적으로 오십 배 승수만 적용해도 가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때는 걷잡을 수 없이 한 번에 폭등하게 된다고요.
이건 개인 투자자들의 기대감 때문이 아닙니다. 실제 사용 가치가 켜지는 순간 그 유동성을 감당하기 위해 가격이 재조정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엑스알피를 보유한 우리에게 엄청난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죠. 만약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이 단기간에 오조 달러 증가한다고 가정해봅시다. 구십구 배 승수 효과라고 하면 시가총액은 오백조 달러, 가격은 거의 일만 달러에 도달합니다. 설령 승수가 절반인 오십 배라고 해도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조 달러, 엑스알피 가격은 오천 달러 이상입니다. 여기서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발언을 다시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향후 시장에 십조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원장은 그 가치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리플은 은행이 아니라 결제 사업자부터 공략해왔습니다. 머니그램, 웨스턴 유니온, 머큐리 에프엑스 같은 회사들이 대표적이죠. 이 회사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막대한 자금 운영, 즉 treasury를 관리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모든 대형은행 역시 엄청난 규모의 treasury를 갖고 있습니다. 이 자금은 지금은 전통 금융 시스템 안에 갇혀 있지만 언젠가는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자기 은행의 자금을 엑스알피 원장으로 옮긴다면 그 규모만 해도 이조에서 삼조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리플은 이런 은행 파트너를 수백 곳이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은행이 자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알엘유에스디 같은 형태로 엑스알피 원장 위에서 운용한다면 어떨까요? 중요한 건 이게 서로 고립된 시스템이 아니라 상호 운용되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만약 각자 자기 블록체인에서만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면 지금과 똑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 그리고 비싸고 불편한 사일로 구조 말이죠. 엑스알피 원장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됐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유동성을 이동시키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현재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는 노스트로, 보스트로 계좌라는 사전 예치 구조가 있습니다. 이 구조에 묶여있는 자금 규모는 약 십조 달러로 추산됩니다. 이걸 실시간 유동성으로 전환할 수 있다면 글로벌 상거래의 속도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다음에 누군가 엑스알피는 시가총액 때문에 안 된다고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은 새로운 게임을 낡은 규칙으로 보고 있는 것뿐이다. 엑스알피의 한계는 시가총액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돈이 이 네트워크를 필요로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미래의 돈은 시가총액이 아니라 유틸리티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조만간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 불장이 아직 제대로 찾아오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조금 매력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을 미리미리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는데요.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친화적인 대통령입니다. 올해 암호화폐 규제 관련 여러 행정명령까지 서명하면서 온갖 암호화폐 친화적 발언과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는 암호화폐 디파이 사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최고의 암호화폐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대통령 일가가 회사까지 설립한 건데요. 현재 이 회사에는 트럼프의 모든 아들들이 자리를 하나씩 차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가 작년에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작년 기준으로 수이코인은 믿음의 우상향, 천국의 계단과 같은 많은 별명과 함께 수많은 투자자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아직 어리지만 최근 칠천오백억짜리 요트를 구입할 정도로 그 행보가 심상치 않고 트럼프가 공식 석상에서도 항상 칭찬할 정도로 엄청나게 똑똑한 지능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죠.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의 와이프는 멜라니아 밈코인을 런칭했었고 그 뒤로 배런 트럼프가 현재 새로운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인 아들 배런 트럼프가 새롭게 발행하고 다른 암호화폐의 고문으로도 활동할 예정인데요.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과연 어떤 걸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즉 트럼프 일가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어 보입니다. 순식간에 시장의 자금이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미리 올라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단 두 배라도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심지어 다른 암호화폐 회사들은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해 로비를 하고 있고 법안 제정에 힘을 쏟고 있는 마당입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고문을 맡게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단 삼 초면 인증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두 가지 링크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링크 클릭 시 자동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문자 끝에 배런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관련 코인 공유해드릴 거고요. 피씨로 시청 중이셨다면 피씨 전용 신청 링크 클릭 시 팝업되는 설문지에 배런이라고 작성 후 설문을 완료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해당 코인과 목표가 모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관련 코인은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배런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정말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